무당과의 결혼. 일반인이 무당하고 결혼했을 때 좋은 점 있어요, 혹시?
많죠.
아, 선생님, 선생님도 어차피 결혼하셨잖아요.
네.
어떤 게 좋아요?
일단 첫 번째는 바람을 못 핍니다. <laughs> 네.
아, 남편이? 네. 외모 펴요.
당연히 못 피죠. 딱 이 사람 뭐 하려고 하는지 딱 보여요. 그러니까 미리 바람을 막을 수 있고, 그렇다 보면 상간녀 소송이 안 걸리겠죠? <laughs> 금전 막을 수 있죠. <laughs>
또 어떤 점이 좋아요?
사고나 뭐 이런 사고, 사건 사고 뭐 이렇게 아 이거 안 좋겠다 미리 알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또 좋고, 그리고 이게 무당이 본인만 잘 되는 게 아니고 시댁 쪽 어른들도 이렇게 닦아가고 빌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각 이렇게 본 제 집도 좋아지겠지만 시댁 집안도 또 좋아지겠죠. 음, 그것 또한 좋고 되게 많다고 봐요, 저는.
음, 좋은 점이 많다.
네.
뭐 과일을 많이 먹는다.
과일, 맞아. 고이, 고기랑 과일은 진짜 끊임없이 먹고요. 진짜 이제 과일 진짜 질려해요. 원래 과일 요즘 너무 비싼데 그렇다면 항상 과일 제갓집이 많이 가져가신다 해도 항상 남거든요. 그거 항상 과일 많이 먹고 고기도 많이 먹고 피부도 좋아지고.
그거를 사요, 선생님. 닌자.
아, 근데 이게 갈아 먹어도 이제 또 한계가 있어요.
한계점 있지.
예.
저도 항상 가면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과일 몇 개씩 줬단 말이에요.
네.
처음에는 너무 맛있게 먹었었어. 근데 이제 어느 순간 되니까 너무 배불러.
네, 진짜.
너무 막 당도 너무 많이 올라오고 하니까 이제 덜 먹게 되긴 하는데 그래도 주시면 먹는다.
네. 음.
그죠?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거 없어요?
좋은 점. 음. 본인이 뭘 해야 될지 조금 갈피를 잡아가는 느낌이긴 하죠. 왜냐면 와이프가 무당이라는 건 본인도 신줄이라는 거잖아요.
음.
신줄은 신줄끼리 만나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도 아마 갈피도 못 잡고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을 수 있고, 그런데 와이프 만나고 나니까 이제 자리를 점점 잡아가겠죠. 그것 또한 좋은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건 저는 이제 대체적으로 봤을 때 무당 선생님의 남편이 되면 좋은 점은 자유의 시간이 많다.
그쵸. 자유시간도 많고, 그리고 제가 무당이라서 하는 말 아니지만 보통은 잘생기고 잘 다 예쁘시잖아요, 무당분들. <laughs> 무당 정말 좋아요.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기도 가시면 <laughs> 집에 없잖아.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좋아.
근데 이게 반대로 아기가 있으면 육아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
좀 힘들지, 그건. 예.
근데 그거 말고는 다 좋잖아요.
아니지. 시어머니한테 맡기죠, 대부분.
아, 근데 아마 아내분들이 싫어하실걸요. <laughs>
아니죠. 선생님이 모르게 할 수도 있지.
음, 그쵸. 근데 자유시간은 진짜 널널하긴 한 것 같아요. 일이 계속 나와 있고 출장 가고 하면.
선생님이 기도 가실 때 남편분은 시어머니한테 아기를 맡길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러네요. 한번 조금 더 면밀하게 봐야겠네요. <laughs>
<laughs> 아무튼 그런 점이 좋다.
네, 좋습니다.